작년 10월에 회사 후배가 같이 수영 다닐래요 하더라고요. 나 수영할 줄 모르는데 하니까 자기도 할 줄 모른다면서 초급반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아, 수영을 배우긴 해야 되는데 싶어가지고 그래 그럼 내 것까지 신청해줘 했는데 며칠 뒤에 아침 6시 강습 등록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뭐? 아침 6시? 6시에 어떻게 수영을 가? 안녕하십니까. 9개월째 아침 6시 수영을 다니고 있는 프로 갓생러 할미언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30대 되고 제일 잘한 짓이 뭔지 아세요? 유튜브도 아니고 시력교정술도 아니고 바로 수영 배운 겁니다. 그만큼 이게 저한테는 큰 도전이었고 깨달은 점이 너무 많은데 오늘은 제가 새벽 수영하면서 느낀 점을 5가지 정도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 안 할 뿐이다. 제가 아침잠이 진짜 많아가지고 절대 안 될 줄 알았거든요. 저는 제 인생의 새벽 수영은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말이죠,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더이다. 지금 제가 이렇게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보니까 아, 그동안에는 내가 일어날 수 있는데 안 일어난 거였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일어나는 거지 못 일어나는 건 없는 거예요. 그냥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사지 멀쩡한 이상. 제가 이걸 깨닫고 나서는 이제 알람 소리가 울리면 막 찌푸리면서 억지로 눈을 뜨는 게 아니라 그냥 딱 한 번에 번쩍 뜨고 일어나요. 아, 나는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주변에서 아침 운동하면 피곤하지 않냐고 하는데 처음 한 달은 피곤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체력이 길러졌는지 5시간만 자도 안 피곤해요. 진짜 체력을 길러야 돼요, 여러분. 8시간, 9시간 자도 피곤한 사람은 체력이 안 좋아서 그래요. 대다수가 몸이 힘들어서 운동을 미루는데 운동을 미뤄서 몸이 더 힘들어진다는 생각은 안 하죠. 두 번째로 깨달은 거는 익숙함의 법칙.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는 내 모습이 스스로 익숙해야 그걸 하게 돼 있어요. 제가 수영장 첫날 딱 갔는데 일단 새벽에 수영하러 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놀랬고 탈의실에서 어리둥절한 거예요. 그 추운데 옷을 벗고 씻고 수영복으로 갈아입는 게 이상하더라고요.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너무 낯설고 어색한 거야. 근데 다른 사람들은 보니까 너무 자연스럽고 이미 일상이 돼 있어. 근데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수영하러 오는 내 모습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사실 처음 몇 주는 수영장 가기가 싫었어요. 근데 한 달, 두 달 지나니까 어느 순간 익숙해지더라고요. 지금은 뭐 너무 익숙해서 아침에 수영 안 가면 이상하죠. 그래서 아, 무슨 일이든 그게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하면 그냥 내 것이 되는구나. 뭔가 하나를 시작하면 꾸준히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 익숙함의 법칙을 아는 사람인 거예요. 세 번째는 아침 운동이 진짜 좋구나. 왜 좋냐면 아침에 운동을 하면은 저녁 시간에 관계없이 매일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저녁에 운동을 다니면 저녁에 일이 생겨버리면 그날은 운동을 못 가잖아요. 근데 아침에 운동을 하니까 저녁에 약속이 생겨도 뭐 갑자기 출장을 가게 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침에 수영하고 출근했다가 출장 가면 되니까. 그리고 아침에 운동을 하니까 하루 시작이 너무 상쾌해요. 예전에는 아침에 출근한다고 생각하고 눈을 뜨니까 억지로 일어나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수영 간다고 생각하고 기분 좋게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수영하고 나올 때 사람들 얼굴을 봐도 찡그리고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전부 다 상쾌하고 밝은 표정이, 그 표정으로 이제 다들 출근하는 거죠. 그래서 이 수영이 실내 운동이라서 날씨 상관없이 요즘 같은 장마철에도 매일 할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번째, 새로운 걸 시작할 땐 무조건 주변에 알려라. 여러분, 이거 완전 목표 달성 팁인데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할 때 주변에 얘기하고 다니세요. 친구들한테도 말하고 회사 가서도 말하고, 나 이번 달부터 아침 수영 다닌다? 저 수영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꼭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나타납니다. 저도 주변에서 막 호흡이 돼야 된다, 팔을 돌리려고 하지 말고 어깨를 돌려라 하면서 거의 뭐 레슨을 해주더라고요. 회사에서 한날은 옆에 부서 팀장님이 수모를 툭 주고 가세요. 열심히 해서 나중에 수영 동호회 들어오라고. 그러니까 응원을 해주는 거죠. 나는 그 올챙이적 시절 과정을 다 밟아온 고수니까 이제 시작하는 초보를 보면 얼마나 도와주고 싶겠어요. 또 그분들이 중간중간 follow-up을 해줘요. 만날 때마다 뭐 수영 좀 늘었어요. 이제 물 안 먹어요. 자유형 25m 갈 수 있어요. 다음에 바다 수영 한번 가야죠. 제 인스타 스토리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맨날 오수완, 오수완, 이번 주 풀수완 이렇게 올리거든요. 일주일에 하루도 안 빼고 수영 가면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요. 막 내가 엄청 대단한 사람 된 것 같고 다들 박수 쳐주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 배우고 싶은 게 있으면 하루라도 빨리 배워야 살면서 오래 써먹는다. 제가 수영을 10년만 빨리 배웠어도, 20살 때 수영을 배웠으면 20대 때 그렇게 많은 나라를 여행하면서 수영 한 번을 못했는데, 진짜 여러분 중에 아직 수영할 줄 모르는 분 있으면 하루 빨리 배우세요. 제가 얼마 전에 걸어서 세계 속으로를 보는데 캐나다 북부에서 여행객들이 호수에 그냥 맨몸으로 뛰어드는 모습을 보고 아, 나도 이제 뛰어들 수 있다, 구명조끼 없이 수영할 수 있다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운동 종목이 한 개 늘어서 너무 좋아요. 제가 수영을 함으로써 비로소 철인 3종을 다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는 트라이애슬론 스프린트 대회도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저는 같이 수영 다니자고 해준 회사 동생한테 너무 고마워요. 덕분에 제가 이제 수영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됐잖아요. 원래 혼자 하는 것보다 누구랑 같이 하는 게 훨씬 성공 확률이 높거든요. 여러분도 뭔가 새로운 거 시작할 때 주변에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머리끄댕이 잡아서라도 같이 하자고 해보세요. 아무도 없으면 저한테 오세요. 제가 리모트 컨트롤로 끌어드릴게요.